아이돌 스타들의 몸매 비결을 엿보는 시간, 아이돌 바디 트레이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
와.
예!
오! 네, 오늘 봄을 맞아서 우리 뷰 엠씨들의 it 아이템들을 공개하는 시간으로 주제를 가지고 있는데요.
네.
저 효성이가 직접 추천하는 뷰티템입니다.
아.
달링 달링.
<laughs> 어, 달달이, 달달이 생겼다.
기억하고 있습니다. 달달이죠, 달달이. 달달이 일 호 팬.
<laughs> 네, 어, 달달이로 좋습니다. <laughs> 제가 오늘 추천할 아이템은요. 요새 운동하는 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한 아이템입니다.
오.
요즘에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좀 보다 조금 더 쉽게, 좀 더 건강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잖아요.
음.
그쵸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제가 그럼 또 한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
아.
<laughs> 준다고 또 훈훈하게. <laughs> 네, 첫 번째로 리뷰해볼 아이템은 바로 다이어트 식품인데요.
음.
이게 정말 좋습니다. 또 우리 운동하기 전에 한 번씩 먹어볼까요?
아.
<laughs> 네, 정말 <laughs> 네, 또 먹어봐야지 또 몸이 반응하니까 한 분당 세 알씩 드시면 돼요.
일단 설명이 없이 일단 먼저 먹네요. 고맙습니다.
아.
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? 어? 어?
어, 왜요? 또 와요?
벌써?
벌써?
어?
벌써?
어?
첫 끼야?
아,
네, 아.
첫
첫 끼야?
네, 지금 공복이라 가지고
끼면 바로 올 수 있어.
아.
생각나.
아, 가봐, 가봐, 가봐.
<laughs>
하루에 한 번 드시면 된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?
네네네. 하루 식사 중에 기름진 음식이라든지 또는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야 될 때 그 식사 전에 먹으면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식사 전에.
네.
음.
정말 조금 먹고 운동을 많이 하는 편인데 이런 사람들도 효과가 있을까요?
네. 헉! 네네. 너무 좋죠.
아.
여기에 그 에너지 대사를 좀 높여줄 수 있는 비타민 비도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하기 전에 먹어도 효과가 좋다고 해요.
아.
아.
야, 좋네.
어.
이번엔 두 번째 이템인데요. 어, 다이어트는 운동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요즘에 너무 많은 분들이 바쁘셔서 운동할 시간을 따로 못 내실 때 이 기기를 이용하면 정말 단
그렇죠.
어.
이십 분 투자만으로 운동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는 그런 이템입니다.
어.
지금 다들 하나씩 장착하고 계시잖아요. 요
네, 그렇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핑크핑크.
차고 있습니다.
어, 남자분들은 옷 안에 숨기셨네요.
아, 차고 있습니다. 옷 안에 차고 있습니다.
<laughs> 붙이고 켜놓기만 해도 코어 근육이랑 이 골반 라인을 잡아줘서 굉장히 탄탄한 바디 라인을 만들어준다고 하더라고요.
어.
그러니까 이렇게 붙이고 가만히 있어도 되는 거잖아요.
오.
네.
네. 그러니까 일
우와.
얼마나 좋습니까?
끝나고 막 이러면은 진짜 귀차니즘 막 돋는데 가만히 붙이고만 있으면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.
우리 한번 해볼까요, 그러면?
되게 조회
아, 네.
네.
켜봐야겠다.
플러스?
켜졌어가, 예, 켜졌고 이, 아니, 이쪽에 있어요. 예, 그걸 누르면 강도가
플러스? 응?
오, 오.
올라가요.
오!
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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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요. <laughs>
전 일부러 등에 붙였거든요?
네.
전 등살이 더 싫어서. 오, 온다, 온다, 온다.
와요.
와!
나 이거 근육 운동 안 해도 될 것 같아. 너무 좋아.
어, 잠시만요. 저 아까 약,
어, 좋아.
오.
약을 먹어서 그런지.
네. <laughs> 아, 가야 될 것 같아요?
어, 어이, 자극이 되게 심하네요.
그거랑 같이 화장실 가면 더 시원하겠는데?
아, 그러니까 효과가 두 배인데요?
진짜 따로 운동 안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근데 아프지도 않아서 약간 너무 괜찮, 약간 너무 괜찮아. 어, 근데, 오! 이거! <laughs> 근데 이게, 이게 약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
왜 그래, 왜 그래? 급해? 동환아, 급해?
이게 진동이 달라가지고
어, 깜짝이야.
어, 이게 모드가 여러
어.
갑자기.
개네.
네, 이게 한 사이클이 계속 다양한, 예.
이렇게 이렇게 잡았다가, 이렇게 이렇게 잡았다가, 이렇게 잡았다가 막 하네요.
근데 막 이렇게 됐다가. 그쵸, 그쵸.
네, 와, 이거 자극이 엄청나네요. 네.
네.
와.
엄청나요. 그리고 이게 지금 다들 하셔서 아시겠지만 젤 타입이어가지고
음.
네.
백 회까지 할 수 있다고 해요. 거의 반영구적인.
네. 아, 디자인 컬러도 너무 예쁜데 또 간편하니까 옷 안에 이렇게 붙이고 있어도 모를 것 같아요.
오. 아, 네네. 이게 근육도 근육인데 체지방을 좀 줄여줘서 허리둘레가 감소하잖아요.
네.
그러면 좀 진짜 숨겨있던 라인이 드, 드러나면서 좀 탄탄한 아름다운 라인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네네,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이걸로 여름 준비하면 되겠네요.
하루에 이십 분만 투자하시면 이 체지방 허리 라인이 쏙 들어가서 골반미인, 뒤태갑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.
음, 너무 좋네요.
<laughs> 네, 이런 꿀팁! 지금까지 아이돌 바디 트레이닝이었습니다.